엄마 꿈 꿨다고 야한 꿈은 나에게 사치였나 봐 라고 하는데, 이게 애초에 이제 제 야한 꿈이라고 좀 어그로성 글을 꺼서 그렇지, 어그로성 제목을 넣어서 그렇지, 이건 이제 숨은 욕망이다 보니까 부모님, 그리고 숨은 욕망이라는 거는 부모님하고 맞닿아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 욕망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부모님은 우리 안에 초자를 상징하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를 해서는 안 된다, 뭔가를 해야 된다, 이렇게 사회적 규칙을 가르쳐 주신 분이 부모님이고, 그래서 그 부모님은 내가 숨은 욕망으로 맞닿으려고 할 때 그 욕망 그 자체일 수도 있지만 그 욕망 앞에 서 계신 분들일 수도 있어요. 이제 그래서 이거는 뭐 가족에 따라서 다르고 어떤 교육을 받았냐에 따라서 물론 굉장히 다를 수 있지만, 그래서 내가 만약 부모님 꿈을 꿨다면, 아, 내가 지금 이런 성이나 아니면 숨은 이런 나의 욕망에 대해서 내가 좀 부정적인 걸 가지고 있나? 그러면 그 부정적인 건 혹시라도 내가 좀 너무 보수적인 교육, 그러니까 어릴 땐 당연히 보수적인 교육을 받을 수밖에 없죠. 어려서부터 막 너무 개방적인 교육을 하는 집안은 없잖아요. 막 처음부터 막, 그러니까 당연히 영화도 19세 관람가가 있는 거고, 뭐 가정에 따라서는 19세 관람가를 뭐 15세 때 보여줄 수도 있지만 어려서부터 막 19세 관람가 서로 가족끼리 다 보진 않잖아요. 그런 면에서 보수적인 것. 그래서 무조건 모든 집안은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보수성을 띄어요. 그럴 수밖에 없죠. 당연히 교육이랑 건 그렇고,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내가 어떤 수면 욕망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거기 문지기로 부모님의 이미지가 형성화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이런 숨은 욕망을 만나러 갈 때 부모님 만났다면 나의 이런 보수적인 마음이 좀 강하지 않을까라고 접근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, 반대로는 내가 그 부모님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는 욕망일 수도 있죠. 근데 이거는 조금 또 복잡한 얘기여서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. 다음에 이런 이론들도 한번 좀 풀어가면서 얘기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나만 재밌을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많은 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좀 콘텐츠를 좀 추가적으로 계속 만들어 볼게요.